그런데 바로 왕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채 그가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타락의 이유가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그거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타락한 모습 사무엘상 13장 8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13장 8절부터 9절까지 우리 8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하고 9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사울 왕이 첫 번째 실수하고 첫 번째 무너지는 장면이에요. 사무엘이 인도해야 될 예배를, 사무엘이 그를 위해서 축복해야 할 그 축복을 지금 이 사울 왕이 혼자서 나서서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제사장 역할까지 다 하려고. 이런 건 좀 다른 얘기인데 제가 사역하는 동안 맨 처음에 미국에서 깜짝 놀란 일이 있습니다. 그 무슨 일이냐면은 제가 전도사였었고 설교를 말씀하셔가지고 설교를 아마 새벽 예배였던 것 같아요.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 축복합니다 말을 한마디 했어요. 그런데 젊은 그리고 연세 드신 전도사님, 여자 전도사님이 득달같이 저한테 와가지고 세상에 전도사가 축복이란 말을 쓸 수 있냐고 <laughs> 그러면서 <laughs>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축복이란 말을 쓰지 말라는 거예요. 설교 시간에. 예, 축도하는 축원합니다라는 이제 목사한테 허락돼 있는 목사의 그런 말이라고 할지라도 저 축복합니다라는 말을 전도사가 하면 안 되는 줄 몰랐어요. 그리고 지금도 이해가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한테 축복드립니다. 마음껏 축복하십시오. 예, 여러분들 마음껏 축복하십시오. 우리 저주하는 게 우리에게 금지된 거지 축복, 축원합니다. 잘못 써도 괜찮아요. <laughs> 축도는 여러분들 함부로 하지는 마시는데 이제 허락된 거니까 목사들한테 축복합니다는 마음대로 하십시오. 근데 이거는 사울이 한 거는 좀 다른 문제예요. 다른 문제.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거고 왕으로서 인정해 주신 거고, 사무엘은 아직도 모든 제사와 모든 영적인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것을 사울 왕이 지금 교만해서 뺏어가고 있는 거예요. 교만해서 함부로 보고 있는 거예요. 함부로. 상황은 이해가 됩니다. 군대가 앞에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와 있으니까 여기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가 무서워가지고 막 떠나고 있어요. 그래요. 여기서 예배드리고 뭔가 하면은 뭉쳐질 것 같은데 사무엘이 안 오는 거예요. 사무엘이. 사무엘을 탓할 수 있죠. 왜 약속한 시간에 안 오냐고. 왔으면 일어나니 안 일어나는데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될지를 몰라요. 그런데 진짜 이 마음 가운데 숨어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제사를 너무나 우습게 하는 거예요. 우습게. 하나님의 두려움을 너무나 우습게 하는 거예요. 우습게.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일이 일어난 게 언제냐? 여러분 그 다음 말씀 보십시오. 사무엘상 13장 1절 말씀 보십시오. 바로 이때 일어난 겁니다. 같은 구절이에요. 같은 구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지금 왕이 된 지 몇 년 만에 이 일이 일어나냐? 2년 돼, 2년. 죄송합니다. 두 해. <laughs> 욕 안 한 거 아시죠? 두 해, 두 해, 두 해 지났어요. 두 해도 안 지났어요. 하다 보니까 이상해가지고 좀 바꾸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게 언젠데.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 주에 같이 얘기 나눴지만 사울 왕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서 감동이 왔었어요. 그 은혜가 느낀 지 얼만데 바로 이렇게 타락해버리는 거. 바로 두 해라는 게 길면 길고 짧으면 짧습니다. 그런데 인생에 있어서는 그렇게 긴 게 아니에요. 특별히 왕으로 세우시고 주님께서 그에게 은혜 주셨는데, 이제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직분자로 딱 사용을 받았어요. 직분자 세움 받은 지 두 해밖에 안 지났는데, 목사를 세움을 받았어요. 목사 세운 지 두 해밖에 안 지났는데 엉망이 됐다. 그거 참 큰일인 거예요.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 그런데 두 해도 안 지났는데 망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쉽게도 그러지만 어쨌거나 큰 일이잖아요. 큰 일이. 왜 이렇게 쉽게 사울왕이 망가졌을까요? 여러 가지 우리들이 질문할 수 있지만 이 똑같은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어느 때는 막 은혜 받았다고 막 두 팔 벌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봉사할 거냐, 교회 일 내가 다 하겠다는 양 그렇게 나설 때도 있습니다. 근데 뭐가 상처를 받았는지 금세 식어가지고 내가 이놈의 교회를 내가 힘들어가지고 그래 막 그러면서 어느 때는 와, 우리 목사님 최고야 그러다가 어느 때는 와서 인사도 안 해요. 뭐가 잘못됐는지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은혜 받을 때는 모든 걸 살고 있을 마냥 그렇게 나서던 사람들이 금세 식어서 금세 모든 것을 부인하고 금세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할 때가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일이 자주 안 일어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한번 은혜 받으면 그 은혜가 쭉 가기를 축복드립니다. 잃어버리는 일, 까먹는 일이 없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까먹어버렸어요. 두 해 만에 까먹고 계속 까먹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유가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사무엘상 14장 35절 말씀 보십시오. 사무엘상 14장 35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지금 두 해 만에, 왕이 된 두 해 만에 제단을 쌓았는데 그게 처음 쌓은 거예요. 처음. 2년 동안 뭐 했어요? 하나님 은혜 주셨을 때 뭐 했어요? 사무엘이 가르쳐줄 때 뭐 했어요? 제단 쌓으면 되잖아요. 그때 제단 드리고, 아니면 사무엘 초청에다가 아, 난 잘 모르니까 좀 가르쳐달라고 하면 쌓으면 되잖아요. 누가 그를 왕으로 시켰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게 성령 감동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권세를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스스로 칭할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다 까먹고 다 잊어버리고 뭐하고 있었느냐? 2년 동안 자기 일, 자기 권세, 자기 영향력 세우느냐고 정신이 없었어요. 정신이 없었어요. 하나님의 것은 까득 잊어버리고 하나님 은혜는 까득 잊어버리고, 여러분 정말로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때부터 모든 타락이 시작됩니다. 만약에 사울왕이 사무엘에 의해서 왕이 세워진 다음에 계속 지속적으로 예배를 드렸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달라졌을 것 같아요. 달라졌어요. 그런데 이 사울왕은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단 말이죠. 예배에 감격함이 없으면 금세 식어요. 지속적으로 말씀을 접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머리를 채우기가 쉬워요. 우리가 자꾸 우리를 돌아보면서 더러운 것을 버리려고 하지 않으면 우리의 뇌리 속에는 똥이 가득 차요. 똥이. 이렇게 심하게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세상적인 것이 가득 찬단 말이에요. 자꾸 잡된 생각, 자꾸 부정적인 생각, 자꾸 원망만이 들지 그 가운데 선한 것이 생겨날 리는 없습니다. 누가 줍니까 선한 것을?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걸 누가 줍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축복받았다는 얘기를 누가 해줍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안 와요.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요. 누가 돈 없는 사람을 축복되다고 하고, 누가 건강이 안 좋고, 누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축복되다고 합니까? 성경에서밖에 없어요. 성경에서밖에. 제발 부탁드리니까 축복의 근원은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말씀을 붙잡든지 예배를 제대로 드리든지 하나님을 만나는 그 감격함이 지속이 돼야 그 은혜가 이만큼 있던 게 절반을 줄을지언정 그게 뭐 조금 더 되지고, 그게 조금 줄어져 뭐 더 못해지고, 아니 어느 때는 또 은혜 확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성장하고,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성장을 하는 거지. 그냥 맨날 까먹고 있어요. 한번 은혜 받았어요. 아, 모든 게 다 됐어. 나는 인생의 모든 걸 다 해결했어. 그대로 있으면요 까먹어요. 까먹어.
저도 맨 처음에 예수님 만났을 때 은혜 제일 많이 받았어요. 그때 모든 것이 너무너무 행복해요. 근데 그때 알았어요. 그때가 무서운데. <laughs> 그때 조심해야 돼. 그때 예배 잘 드려야 되고, 그때 마음을 다스려야 되고, 그때 죄하고 더 민감하게 싸워야지. 아니면 쉽게 넘어져요. 그때. 지금 사울왕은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두 해 동안 완전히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잊어버리고 지 일만 하고 산 거예요. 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예배드려서 하나님 만나는 경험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최소한 따뜻하게 데펴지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는 안 돼도 그냥 맨날 차가워 차가운 채로 가. 그냥 예배드리고서 차가운 채로 또 나가. 그러면 그 차가운 영혼을 누가 덮여줘요? 오늘 여기에서 차가운 채로 오셨잖아요. 많은 분들이 오셨잖아요. 데펴 가시기를 바랍니다. 제발 좀 만져주십시오. 저는 주님의 따스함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간구하시고 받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 서로에게 한번 축복합시다. 예수님 사랑 받아갑시다. 데펴져 갑시다. 여러분, 이것은 말로 안 돼요. 가르쳐 준다고 안 돼요. 실제로 경험을 해야지. 매일마다 공급이 돼야 그 다음에 알지. 커피도 먹어본 사람이에요. 커피 마신다고. 커피를 안 마시려고 노력하니까 왜 이렇게 커피가 고픈지. 가는 곳마다 커피 냄새만 살살. <laughs> 그거 별거 아닌 거지. 커피도 마시고, 제가 미국 갈 때까지는 커피를 안 마셨어요. 몸에 안 좋은 건 줄 알고. 그래요. 미국 안에 뭐 몸에 안 좋은 거 어디 있어요. 밤에 해서 밤새서 공부해야 되는데 커피 많은 데다가 설탕 막 집어넣고 그냥 달달해가지고 먹어서 깨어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뭘 경험해봐야 알아. 경험해봐야. 하나님의 뜨거움도 만나봐야 알아. 말씀의 달콤함도 경험해봐야 알아. 찬양의 좋은 것도 경험해봐야 알아. 자꾸 나와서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 경험을 쌓고 쌓고 쌓은 사람들은 이제 더 좋은 곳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어디 말씀이냐면은 열왕기상 3장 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 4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지금 사울 왕과 비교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사울 왕은 왕이 된 2해 동안, 2해 동안 하나도 예배를 안 드렸는데 지금 이 솔로몬 왕은 왕이 되자마자 1000번제를 드려요. 1000일 동안 드린 건 아니에요. 1000번의 예배를 드린 거예요. 1000번의 소나 뭐 이런 걸 이렇게 한 번에 드릴 걸 1000번을 이렇게 드린 거예요. 1000번을. 어쨌거나 솔로몬은 뭐를 안 놓치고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권세 주신 것을 잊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중요한 것을 잊지 않고 있어요. 나중에 무너진 거 말고 지금 이때 가장 좋을 때. 지금 솔로몬은 자기의 권세가 어디로부터 나오는지, 자기의 지혜가 어디로부터 나오는지 그는 확실히 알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있어서 그의 통치는 계속 쭉 가는 거예요. 그의 통치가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의 통치가 소용이 있는 거예요. 위태롭지 않은 거예요. 위태롭지 않은 거예요. 영광이 더해지고 부가 더해지고 지혜가 더해지고 계속 가는 거예요. 왜? 그가 맨 처음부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잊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지속은 한단 말이에요. 지속은 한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삶 가운데 예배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예배 도장 찍으라는 얘기 아니라 간절히 사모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예배로 은혜 받은 때 있잖아요. 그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안 주시면 하나님 앞에 막 하나님 왜 안 주시냐고 막 따져 물어요. 따져 물어요. 이몽수 목사를 막 바꿔서라도 나한테 은혜 달라고 막 이몽수 목사한테 막 100배로 은혜를 주셔가지고 나한테 주시든지, 아니면 예배 찬양에 우리 양전사님한테 100배의 찬양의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 찬양 때문에 눈물을 줄줄줄 흘리게 하시는지, 어떤 식으로든 이 예배가 뜨거워가지고 뜨겁게 경험하고 갈 수 있도록 주님 책임져 달라고 막 여러분들 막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 다 기뻐하셔요. 기뻐하셔요. 가끔가다 우리 둘째가 제가 자려고 그러면 막 끼어들어가지고 저를 짜부를 시키려고 막 와서 장난을 쳐요. 막. 사실은 귀찮은데 그래도 기뻐요. <laughs> 언제 그만둘지 몰라가지고 지금 아쉽는데 그래도 기쁘단 말이에요. 첫째는 안 하니까 둘째라도 해주니까 얼마나 기쁜지 몰라. 하나님은 우리가 막 졸으면은 기뻐하십니다. 이거 없구나. 그 대전 우리 아버지가 하빈이가 전화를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선물 뭐 해주실 거예요? 전화 한번 하셨다고. 전화 한번 했다고. 얼마나 기뻐가지고 당장 선물해 주셨잖아요. 벌써 와 있어요. <laughs> 졸으면 기뻐하신다니까. 은혜 달라고 하는데 뭐 하나님이 뭐가 모자라서 은혜를 안 주시겠어요? 차고 넘치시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를 갈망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채워줘야 돼요. 갈급하잖아요. 저도 갈급합니다. 여러분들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위로로 채워주시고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찬양으로 채워줘서 여러분들이 충만하여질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걸 아는 사람들은 그냥 쭉 형통한 거예요. 시편 111편 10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좋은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있으리로다. 영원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마음이라도 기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도 영혼이 충만하고 마음이 기쁘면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이것이 갈급하니까 막 승질나고 짜증나고 막 다른 사람들 모든 게 싫어지고 예배도 귀찮아지고 막 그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요. 그래서 예배 안 나오면 더 갈급해, 더 바짝바짝 말라요. 여러분, 이 사실 꼭 기억하시고 절대로 예배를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예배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갈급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들에게 약속이 있습니다. 약속이. 우리 서로에게 한번 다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놓치지 맙시다. 그래야 중심이 잡힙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배를 제대로 배우지 못했던 사울 왕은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여러분 일어나는지 많이 아실 겁니다. 계속 놓치는 것만 있어요. 이제 계속 놓쳐요. 그 다음 말씀 보시냐면 어디 보시냐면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시오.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왕위를 옮기신다는 거예요. 왕위를 옮기신다. 왕권을 옮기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예언이에요. 예언. 예언은 이것이 어떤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면은 그 예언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깨달음을 줘서 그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니느웨 요나가 예언했던 거 안 이루어졌잖아요. 이것도 예언이에요. 예언. 아직 이게 완성이 된 게 아니에요. 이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 예언을 들었으면 빨리 깨닫고 빨리 돌이키면 되는데 사울왕은 안타깝게도 돌이키지를 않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 하나님을 만나봤어야 알지. 하나님의 그 따뜻한 사랑을 경험해봤어야 알지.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결국 사울 왕의 인생은 하나님이 그를 버려서 인생이 망쳐진 게 아니라 스스로 자기의 인생을 망가뜨린 겁니다. 다윗이 자기의 왕위를 빼앗아간 게 아니라 스스로 자기의 왕권을 버린 거예요, 버린 거. 하나님을 버리면서. 여러분 똑같아요. 우리도 똑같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은혜 받고 버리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안 주신 게 아니라 축복을 주실 때 그것을 꼭 안고 보관하면 되는데, 더 주십시오 그러면서 계속 주님과 씨름하고 있으면 되는데 그냥 밑빠진 독이에요. 계속 버리고 있어요. 그게 다른 사람 원망일 수도 있고 우리의 그냥 불평하는 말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일 수도 있고 자꾸 버리고 있어요. 자꾸. 그런 사람들 마음 가운데 평화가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겠습니까? 삶의 비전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그런 사람 가운데 그런 게 생길 수가 없어요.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피곤해 오실 때가 됐는데 사무엘상 13장 8절 눈 크게 뜨시고 <laughs> 눈 크게 뜨시고 사무엘상 13장 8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왜 당장 지금 다른 사람 불평하고 원망하죠. 자꾸 다른 데에서 찾아요, 이유를. 아이고, 교회가 그래서 그렇고, 아이고, 내가 남편을 아내를 잘못 만나서 그렇고, 내가 자식들을, 우리나라가 진짜 엉망이어가지고 그렇고, 다 남아있을 때, 아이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왜 날 이렇게 낳아놓으셔가지고 진짜 자기 생겨먹은 것까지 다 아빠 엄마 원망하고. 저도 한때 대머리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참 낙담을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봐줄만 해요. 봐줄만 하다. 다 제가 머리를 다 밀면 율브리너 비슷하다고. 전 그렇게 믿고 살아갑니다. <laughs> 율브리너 누군지 잘 모르죠. 예. 율브리너 비슷하다고 스스로 믿고 살아갑니다. 착각이 좋으면요 괜찮아요. <laughs> 그런 건 착각해도 괜찮아요. 그냥 우리가 하나님 은혜가 없으면 자꾸 주변에서 그 핑계거리를 찾고 원망거리를 찾고.
내가 버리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 은혜를 간직하고 있으면 그 은혜를 더 쌓아서 계속 충만한 가운데 살아갈 텐데 아닌 거예요. 자꾸 버리는 거예요. 버려. 여러분, 마태복음 25장 29절 한번 찾아보십시오. 진짜 중요한 말씀이니까. 마태복음 25장 29절 말씀. 제 신약성경으로 아직 안 찾아지네. 저기 앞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25장 29절 말씀. 이 말씀이 딱 맞습니다. 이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무릇 있는 자는 더 받아서 풍성하게 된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은혜를 더 사모함으로 더 풍성히 받을 줄 믿습니다. 근데 은혜를 모르고 하나님의 사랑도 모르고 그것을 갈급하지도 않는 사람은 더 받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갈급하지 않으니까, 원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은혜를 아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의 축복을 아십니까? 그러면 더 갈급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럼 더 받아가실 줄 믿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모르는 사람들은 뺏기는 거예요. 사울왕은 뺏겨갔어요. 계속 계속 뺏기고. 그래서 실제로 중요한 것이 뭔지도 몰라요. 자기의 삶 가운데 자기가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도 몰라요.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다. 심지어는 자기에게 붙여주는 다윗까지도 막 내어 쫓잖아요. 심지어는 자기 아들 요나단까지 저주하잖아요. 다 내어 쫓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더 갈급한 사람은 더 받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어떠해요? 솔로몬이 누가 이 많은 사람들을 재판합니까? 주여 지혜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돈도 주시고 명예도 주시고 권세도 주시는 거예요. 권세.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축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그걸 갈급한 심령에게 예배 때 주시든지 아니면은 셀 모임 때 주시든지 아니면은 다른 때 주시든지 언제든지 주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갈급하시길 바랍니다. 사울 왕은 이 귀한 예배를 놓치고 주님의 은혜를 놓쳐서 계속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게 바로 왕이 된 지 2해부터 일찍부터 시작돼요. 겨우 2해도 되기 전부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일은 절대로 안 일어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좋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좋다고 여기는 거예요. 내가 이걸 잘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걸 하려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우리가 나서야 되는 거지, 내가 좋은 거 했다고 하나님도 좋아하시겠지, 그렇게 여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유익되는 거 따라가다가는 놓쳐요. 당장 눈에 유익이 되고 내 입맛에 맞는 거 따라가다가는 놓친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기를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여러분이 찾아서 받아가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울왕은 같은 사람이 여기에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최소한 솔로몬의 초기 모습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아니면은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한 사역자들과 같은, 사도들과 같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있는 것을 더 받아서 더 충만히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더 사모하셔서 더 더해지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갈급함 없이, 힘 지치는 거 없이 매일마다 충만함으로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